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한반도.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아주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엄마 나왔어요. 그 목소리에는 설렘도 두려움도 그리고 오래된 그리움도 함께 담겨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엘렌. 올해 56세가 된 미국 여성이다. 그녀는 50년 전 겨우 6살의 나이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됐다. 너무 어렸기에 모든 기억이 희미하고 한국말도 전혀 할 줄 모른다. 그런 그녀가 지금 평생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한국 땅을 밟았다. 사람들은 물었다. 왜 지금에서야? 어떻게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요? 그녀는 대답했다. 정말 모르겠어요. 그냥 가야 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아직 살아계시다면 꼭 전하고 싶었어요. 미안했다고 그리고 사랑한다고요. 그녀의 손엔 낡은 편지 한 장이 쥐어져 있었다. 노란 종이에 적힌 한글 이름 박순자. 그것이 그녀가 가진 단 하나의 단서였다. 어릴 적 찍은 흑백 사진, 조그마한 손에 쥐어졌던 인형 하나, 그리고 마음속 어렴풋한 어머니의 따뜻한 품. 그녀는 그 모든 기억을 붙잡고 한국을 찾았다. 엘렌의 어린 시절은 행복했다고 말한다. 양부모님은 그녀를 아끼고 사랑으로 키워주셨다. 하지만 문득문득 다가오는 알 수 없는 허전함. 친구들과 다르게 생긴 얼굴, 명절에 모이는 가족들 사이에서 느껴지는 거리감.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마음속에 조용히 한 사람을 그려왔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그 사람만은 꼭 만나고 싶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을 찾아 나섰다. 단서도 정보도 도움도 거의 없는 이 여정은 어쩌면 실패로 끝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녀는 말했다. 그래도 괜찮아요. 이건 어머니를 찾는 여정이면서도 사실은 저 자신을 찾는 여정이기도 하니까요. 비행기에서 내리자 한국의 공기가 폐 깊숙이 들어왔다. 낯설지만 왠지 익숙한 냄새. 말은 통하지 않지만 사람들의 따뜻한 눈빛. 그녀는 느낄 수 있었다. 자신이 오기를 기다렸던 무언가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어머니를 만나지 못한다 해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만약 만날 수 있다면 그녀는 꼭 묻고 싶었다. 왜 나를 보냈나요? 그날 엄마도 울었나요? 지금도 저를 기억하나요? 이 영상은 단 한 번도 한국을 밟아본 적 없는 한 여인이 반세기 만에 자신의 뿌리를 찾아 떠난 감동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녀는 그 첫 발을 한국 땅에 디뎠습니다. 지금부터 엘렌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봅니다. 그녀가 만나게 될 사람들, 마주치게 될 감정, 그리고 결국 발견하게 될 진실.
그 모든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엘렌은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었다. 사람들이 분주하게 오가는 가운데 그녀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반세기 만에 밟는 조국. 하지만 이곳은 그녀에게 너무도 낯설었다. 표지판의 글씨, 들리는 언어, 사람들의 표정. 모든 것이 익숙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상했다. 그녀는 마음 한구석에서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을 느꼈다. 이곳은 자신이 태어난 나라. 단 한 번도 기억나지 않던 고향이 어쩐지 가슴을 울컥하게 했다. 첫날 그녀는 숙소에 도착해 짐을 풀었다. 가방 속엔 오래된 편지 한 장, 그리고 고아원 시절 남겨진 어린 시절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엔 5살쯤 돼 보이는 소녀가 낡은 인형을 안고 있었다. 표정은 어딘가 불안했고 눈은 슬퍼 보였다. 엘렌은 사진을 꺼내 작은 액자에 넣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조용히 말했다. 엄마 나왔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당신의 딸 엘렌이에요. 그녀는 다음 날 입양인 지원센터를 찾았다. 담당자는 그녀의 서류를 살펴보더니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다. 기록이 너무 오래돼서 당시 고아원이 문을 닫았고 보관된 자료도 대부분 소실됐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담담하게 말했다. 괜찮아요. 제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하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다. 하나뿐인 단서였던 박순자라는 이름. 하지만 그조차 정확한 정보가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엘렌은 며칠 동안 서울 시내의 여러 기관을 찾아다녔다. 경찰서, 구청, 방송국. 모두가 도와주려 노력했지만 뚜렷한 성과는 없었다. 그러던 중 그녀는 한 통의 전화를 받는다. 입양인 커뮤니티에서 알게 된 통역사가 전화를 통해 말했다. 혹시 청운사진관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어요? 그 근처에서 당신 어머니를 본 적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엘렌은 망설이지 않았다. 곧바로 사진관으로 향했다. 사진관은 오래된 골목 끝에 자리한 작고 조용한 곳이었다. 문을 열자 종이 달그락 소리를 내며 흔들렸다. 카운터 뒤에는 70대로 보이는 노인이 앉아 있었다. 엘렌은 사진과 편지를 꺼내어 건넸다. 혹시 이 아이 기억하시나요? 노인은 돋보기를 꺼내들고 사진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 아이 어릴 때 순자 씨가 자주 데려오던 아이 같기도 하네. 엘렌은 숨을 삼켰다. 순자요? 박순자요? 노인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맞아. 박순자. 그 사람 여기 사진관에 매년 찾아왔어요. 미국에 보낸 딸이 혹시 사진이라도 보냈는지 물으러요. 항상 울면서 사진 하나만 찍고 갔지. 그분 당신을 평생 기다린 거야. 엘렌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분 지금도 계신가요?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3년 전에 돌아가셨어. 지병으로. 아무도 곁에 없었지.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도 당신 얘기를 했다고 들었어. 내 딸은 반드시 날 찾을 거야. 그 아이는 나처럼 쉽게 포기하는 아이가 아니야. 라고. 엘렌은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셨다. 그녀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사진관 안에서 순자의 유품이 몇 개 보관돼 있었다. 사진첩 한 권, 작은 일기장, 그리고 손수 쓴 편지들. 그녀는 손으로 사진첩을 넘기며 모든 순간을 가슴에 새겼다. 어머니가 매년 혼자 와서 사진을 찍고 자신의 생일마다 손편지를 썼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그녀는 끝내 눈물을 흘렸다. 엄마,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그날 밤 엘렌은 서울의 숙소 창가에 앉아 하염없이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달빛 아래 그녀는 조용히 편지를 썼다. 엄마, 저는 여전히 당신을 닮았나요? 제가 웃는 모습, 걷는 방식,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까지도 다 당신에게서 왔을까요? 저는 이젠 괜찮아요. 엄마가 저를 버린 게 아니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오히려 평생을 나를 위해 울어준 거였어요. 엄마, 정말 고마워요. 며칠 후 엘렌은 순자의 납골당을 찾았다. 사진관 주인이 주소를 알려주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언덕에 위치한 그곳. 그녀는 한참을 묵묵히 서 있었다. 박순자라는 이름이 새겨진 작은 비석 앞에서 그녀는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손으로 그 이름을 어루만지며 속삭였다. 이젠 됐어요, 엄마. 저도 이제 괜찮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았으니까요. 그녀는 손에 든 사진을 조심스럽게 내려놓았다. 그리고 편지를 함께 묻었다. 달빛 아래 그녀는 처음으로 가슴 깊이 평화를 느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허전함, 설명할 수 없었던 눈물의 이유, 그 모든 것들이 그날 그곳에서 해소되었다. 엘렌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사진관을 마지막으로 다시 찾았다. 그녀는 사진관 주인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말했다. 이곳은 제 마음속 고향이에요. 다시 돌아올게요. 엄마를 느낄 수 있는 이곳에. 사진관 주인은 엘렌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다. 당신이 오고 나서 여기가 더 따뜻해졌어요. 엘렌은 웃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엄마는 이제 제 안에 함께 있어요. 언제까지나. 그녀의 여정은 그렇게 끝이 났지만 사랑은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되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보는 당신에게 그녀는 작은 용기를 전하고 있다. 기억 속에 남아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이름을 불러주세요. 기다림의 끝은 언제나 사랑이니까요. 그날 서울은 비가 오고 있었다. 잔잔히 떨어지는 빗방울 속에서 엘렌은 손에 편지를 꼭 쥔 채 천천히 납골당 안으로 들어섰다.
작고 조용한 공간. 하얀 벽면 곳곳에 누군가의 이름이 새겨진 납골함이 줄지어 있었다. 엘렌은 안내받은 칸 앞에 멈춰섰다. 박순자. 그 이름이 조용히 정갈하게 새겨져 있었다. 그녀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무릎을 꿇었다. 엄마, 저예요. 엘렌 아니, 은영이에요. 당신이 저에게 지어줬던 그 이름 기억하시죠? 비가 창문을 때리는 소리만 들릴 뿐 공간은 조용했다. 그녀는 손에서 편지를 꺼내 조심스럽게 읽어내려갔다. 저를 그렇게 오래 기다리셨다면서요. 사진관 아저씨가 그랬어요. 매년 제 생일마다 와서 사진 찍고 혹시 저에게서 연락이 올까봐 그 가게 앞에서 기다리셨다고. 엄마, 저는 몰랐어요. 어릴 적 너무 어렸고 미국에 가면서 모든 걸 잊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리움은 더 또렷해졌어요. 엄마를 기억하는 방법은 잊는 게 아니라 찾아가는 거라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엘렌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편지를 천천히 납골함 아래 놓고 양손으로 그 위를 감싸쥐었다. 얼굴에선 눈물이 흘렀지만 표정은 평온해 보였다. 엄마, 그동안 얼마나 외로우셨어요. 어떻게 그 오랜 시간 동안 저를 기다릴 수 있었을까요? 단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다니. 엄마는 정말 대단해요. 그녀는 가방을 열고 사진첩 하나를 꺼냈다. 사진첩 속엔 엘렌이 한국에 와서 찍은 모든 사진들이 정리돼 있었다. 사진관 앞에서, 서울거리에서, 고아원 자리에 서 있던 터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머니의 납골당 앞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 그녀는 사진첩 한 장 한 장을 보여주며 속삭였다. 엄마, 저 이렇게 잘 컸어요. 이제 혼자도 잘 살아가요. 하지만 당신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리움이 제 마음을 매일 끌고 다녔거든요. 어디 가도 당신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 마치 누군가와 대화를 하듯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다. 엄마, 알겠어요. 그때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어떻게든 저를 살리기 위해 보낸 거였다는 걸. 당신은 저를 버린 게 아니라 살게 해준 거였어요. 그런 사랑은 저는 이제서야 이해해요. 그녀는 납골당 바닥에 앉아 고요히 울기 시작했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다. 오랜 시간 가슴속에 쌓여있던 죄책감, 혼란, 그리고 미움이 하나하나 녹아내리는 듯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은 건 단 하나, 사랑이었다. 그날 이후 엘렌은 매일 새벽마다 서울 시내를 혼자 걸었다. 어머니가 살았던 흔적을 찾기 위해, 그녀가 남긴 온기를 느끼기 위해. 시장 골목에서 어린아이를 안고 물건을 사던 어느 중년 여성의 모습에 그녀는 눈을 떼지 못했다. 어딘가 자신의 어머니도 그랬을 것만 같았다. 작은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먹으며 옆자리에 엄마와 딸이 나누는 대화를 듣고 갑자기 눈물이 터진 적도 있었다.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그 단 한마디가 그녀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그 말 한 번만 들었더라면 그녀는 지금과는 또 다른 삶을 살고 있었을까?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이 여정의 끝에서 그녀는 진짜 자신을 만났으니까. 어머니의 마지막 흔적이 남아있는 사진관으로 엘렌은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사진관 주인은 그녀를 반갑게 맞이했다. 잘 다녀왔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이건 엄마가 남긴 편지와 사진이에요. 혹시라도 저와 같은 아이가 또 찾아온다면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사진관 주인은 봉투를 받아들고 조용히 말했다. 꼭 그렇게 할게요. 여긴 이제 당신의 집이니까요. 엘렌은 사진관 앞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았다. 하늘은 맑고 바람은 따뜻했다. 그녀는 두 손을 무릎 위에 모으고 입을 열었다. 엄마, 이제 저도 누군가의 엄마예요. 그 아이에겐 제가 했던 후회를 물려주지 않을 거예요. 늘 사랑한다고, 늘 여기 있다고 말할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그 아이와 함께 이곳에 다시 올 거예요. 당신을 소개해주러요. 그녀의 미소는 세상 누구보다도 아름다웠다. 그 순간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녀에게 단순한 고향이 아니라 가장 깊은 사랑의 증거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깨닫는다. 사랑은 때로 말보다 길고 기억보다 깊으며 그 어떤 시간도 이겨낸다는 사실을. 그날의 비는 그녀의 눈물과 함께 조용히 멈췄다. 그리고 한 사람의 마음속에 영원히 머물게 되었다. 그것이 진짜 사랑의 클라이맥스였다. 엘렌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마지막으로 한강을 찾았다. 물이 흐르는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벤치에 앉아 깊은 숨을 내쉬었다. 눈을 감으면 이번 한국 여정 동안 만난 모든 장면들이 하나씩 스쳐갔다. 인천공항에 처음 도착했던 순간, 고아원 자리에 남아있던 아무것도 없는 빈터, 사진관에서 어머니의 흔적을 발견했던 순간, 그리고 납골당 앞에서 울먹이며 건넸던 마지막 인사까지. 그녀는 다시 한번 손가방을 열어 사진 한 장을 꺼내들었다. 작고 구겨진 흑백 사진. 그 안에는 어린 시절의 엘렌과 그녀를 꼭 안고 있는 어머니 순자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그 사진을 가슴에 안았다. 엄마, 이제 저를 용서해주세요. 제가 너무 늦게 왔죠. 그치만 알아요. 당신은 그날 이후 단 하루도 저를 잊은 적이 없었다는 걸요. 눈물이 흐르지 않았다. 이제는 울지 않아도 될 만큼 그녀의 마음은 평안했다. 엘렌은 한강 다리 위를 걸었다. 주변에는 연인들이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은 자전거를 타며 웃고 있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며 그녀는 자신도 어쩌면 이런 일상 속에서 평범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었다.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 그녀는 마지막으로 편지를 하나 더 썼다. 엄마, 오늘 저는 당신의 나라를 떠나요. 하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이 제 안에 함께 있으니까요. 당신의 숨결, 웃음소리, 손길. 이제는 제 기억 속이 아니라 제 삶 속에 살아있어요. 그리고 약속해요. 앞으로의 삶은 더 이상 과거의 슬픔이 아니라 당신이 주신 사랑으로 채워갈게요. 그 누구보다도 따뜻하게, 단단하게 살아갈 거예요. 당신의 딸로 태어난 걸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사랑해요, 엄마. 그녀는 그 편지를 접어 한강 위에서 조심스럽게 날렸다. 편지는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가 강물 위를 천천히 떠다녔다. 그 순간 구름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마치 하늘에서 누군가가 조용히 미소 짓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엘렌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작게 웃었다. 고마워요, 엄마. 그녀는 그렇게 기나긴 기다림과 슬픔, 그리움의 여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자신의 삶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다짐했다. 이제는 자신이 누군가의 엄마로서 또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가리라고. 사랑을 받은 만큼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며 살겠노라고. 그녀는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에 몸을 실었다. 창밖으로 흐르는 서울의 풍경이 더 이상 낯설지 않았다. 이 도시는 이제 그녀의 또 다른 고향이 되었기 때문이었다. 비행기가 이륙하고 구름 위로 솟아오르던 순간 엘렌은 다시 한번 사진을 꺼내들었다. 그 안에 엄마는 조용히 웃고 있었다. 그 미소를 마지막으로 바라보며 엘렌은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엄마, 잘 가요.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요. 그 순간 그녀의 여정은 끝이 났고 하나의 사랑은 완성되었다. 모든 기다림에는 이유가 있고 모든 이별에는 배움이 있다. 그리고 가장 깊은 고통의 끝에는 언제나 사랑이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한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또 다른 이들의 기억을 깨웠다. 그 누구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랑. 그 이름은 엄마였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조용히 울고 계신가요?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진 않으셨나요? 혹은 너무 오래 잊고 지낸 이름 하나가 문득 가슴속에서 속삭이진 않았나요? 엘렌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었을, 혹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그리움, 기다림, 그리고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감정이 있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가슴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름을 이렇게 부릅니다. 엄마. 그리고 가족. 이 영상은 단지 한 명의 입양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의 눈물은 오늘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을 누군가의 눈물이고 그녀의 편지는 우리가 말하지 못했던 마음을 대신 전해주는 작은 목소리입니다. 혹시 아직도 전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지금 그 사람에게 전해보세요. 그게 가족이든 친구든 혹은 오래전에 잊었다고 생각한 사람이라도 말이에요. 나 아직 기억해요. 그때 고마웠어요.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이 짧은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엘렌이 그랬던 것처럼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 채널에서는 이런 감동적인 실화를 바탕으로 사랑과 용기, 회복과 치유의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꾸준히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의 짧은 이야기로 오늘 하루의 마음이 따뜻해졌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감동을 전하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잊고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따뜻한 연결이 되어줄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래된 눈물을 흘릴 수 있게 해주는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잊지 않을 거예요. 사랑은 기다릴 줄 아는 것이고 기다림은 결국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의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 그렇게 한 사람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이어지기를. 그리고 그 연결이 이 채널을 통해 따뜻하게 퍼져가기를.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감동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당신의 기억 속 누군가도 오늘 따뜻하게 안아주기를 바랍니다.